지니키즈.
느티나무 집의 바나노 제사 편. 아, 도망가지 마! 야,
우와,
가만히 있어.
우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널 해치려는 게 아니야. 내가 꺼내줄게.
잘못했어요. 제발 때리지만 마세요, 네?
겁먹지 마. 자, 자, 울지 말고 착한 아이지. 그게 바나노와 나의 첫 만남이었어.
그런 일이 있었다니. 바나노, 널 쫓아온 아저씨는 도대체 누구야? 지금도 지니마을에 살고 있어? 응?
아니, 그 아저씨는 아주 나쁜 악당이었어.
천천히 먹어. 체하겠다. 어, 너 이름이 뭐니?
아우, 아우, 뭐 바나노예요.
난 빈치라고 해. 너 어디서 살아? 부모님이 걱정 안 하셔?
부모님이 뭐예요? 치돌라 아저씨를 말하는 거예요?
치돌라? 뭐하는 아저씨인데?
그 아저씨는 사람들의 지갑을 몰래 훔쳐와요.
뭐라고? 소, 소매치기란 얘기야?
네, 저한테도 물건 훔쳐오라고 해서 도망쳐 나왔어요. 아, 졸려.
졸린가 보구나. 자, 이리 와.
네.
소매치기에서 도망쳐 오다니 불쌍하다. 그런데 어떻게 여기로 들어왔지? 이 애가 말한 게 정말 사실일까? 자, 잘자, 바나노.
그 아이가 있는 곳이 바로 여긴가?
네, 지금 자고 있으니까 제가 데리고 나올게요. 바나노? 어! 바나노가 없어졌어요!
음, 수상한 기운이 느껴지는군. 그래, 그거야. 바나노가 소매치기에게서 도망 나왔단 얘기는 몽땅 거짓말일세. 빈치군, 자네가 집을 비울 때 도망친 거야.
이럴 수가, 날 속이다니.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그 아이가 말썽을 더 부리기 전에 찾아야겠어. 빈치군, 그 애가 어떻게 생겼지?
아, 노란색의 검정 줄무늬 셔츠를 입었어요. 키는 요만하고요.
알았네. 반드시 내가 찾아올 테니 기다리게.
어, 아, 네.
이상하다. 아까 나갈 때 엘리베이터 문을 잘 잠갔는데 어떻게 빠져나갔지? 아무래도 집안을 샅샅이 뒤져봐야겠어.
인지형이 날 속이고 경찰을 데려온다니. 어린들은 다 거짓말쟁이야. 영주, 영주, 영주.
어린 바나노가 지하 구멍을 빠져나가 느티나무 밑에 도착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영주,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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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와, 다 왔다. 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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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자. 여기 있으면 아무도 날 찾지 못하겠지. 으아!
<laughs> 거기 숨을 줄 알았다.
으아!
<laughs> 어서 가자.
싫어, 난 줘요! 난 줘요!
이런 시끄럽구먼.
꺼내줘요! 꺼내달란 말이에요!
가만히 있지 못해.
꺼내줘요!
에? 이 녀석이,
으아, 이거 나예요!
이 녀석이 맞아야 말을 듣겠군.
육십삼, 구팔은 칠십이, 구구 팔십일. 구구단은 언제 불러도 재밌어. <laughs>
예! 아이고, 아파라.
어?
이 녀석이.
어?
느티나무 집의 바나노 제오 편을 기대해주세요.